이렇게 미국 소고기 반대하려고 촛불문화제 하려고 모인 거거든요. 아, 알면 알수록 너무 답답해서 안 먹는다고 안 걸릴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참여하게 됐어요.
네, 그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이신 것 같은데 어떠세요?
많은 분들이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 많으신데 좀 더 많이 알려져서 뜻 함께 할 수 있는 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인터넷상에서 그 온라인상에서 그 쇠고기 그 수입 반대 어 그 뭐 모임이 있다 그래서 뭐 저랑 저희 집사람은 상관이 없겠죠. 왜냐면 뭐 십 년에서 사십 년의 잠복기가 있다고 하니까. 근데 애들은 그렇지 않을 것 같고 피해줄 방법이 없어서 어 애들한테 뭐 애들은 아직 어려서 모르겠지만 어 이런 게 있었다는 거, 그리고 같이 와서 좀 그 국회나 뭐 대통령이나 이런 분들한테 이런 목소리도 있다라는 걸 좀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나오게 됐습니다. 어, 물론 뭐 경제 대통령이고 뭐고 다 좋은데 제발 좀, 어, 짧게 보지 마시고 국익이라는 걸 좀 요즘 뭐 민영 의료보험 얘기도 나오고 뭐 쇠고기 이 문제도 그렇고 적어도 후대에 영향을 미치고 국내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좋은 제도라고 가지고 있는 것들은 제발 좀 지켜주는 쪽이고 국민 쪽에서 어떤 얘기가 나오면 그 얘기를 좀 바로 다 들어주실 수 있는 그런 대통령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네, 일단 앞에서.
촛불 집회 나오게 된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음, 학생들이요, 급식을 먹으면 너무 위험하고, 그래서요, 이렇게 학생들이 이렇게 피해가 제일 심할 것 같고, 그다음에 저희 나라 전체적으로 너무 피해가 너무 클 것 같아서.
야, 이제 이거 이명박 탄핵 당하겠다. 평소에 그럼 광우병 문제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으셨어요?
예. 그 누구도 <laughs> 그랬는데 저도 이렇게 크게 관심이 있는 건 아니었는데 안전지대라고 생각을 했으니까요, 우리나라는.
예, 예,
근데 그 대통령 덕분에 여러 가지 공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알게 됐고요. 뭐 애 있는 아빠 입장으로 또 부모님 모시는 그 아들 입장으로 한 사람의 국민으로 우리가 그래도 <clears throat> 먹는 거 하나만큼은 안심하고 먹을 수 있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부모님들이 일궈놓은 이 나라 애들한테 잘 물려줘야죠.
근데
국민들이 직접 이 문제를 들고 나서 주셔서 어, 감사합니다. 마음이 든든하고 어, 기쁩니다. 그러나 국민의 대표로서 행정부를 바로잡아주고 견제하고 시정을 시켜야 되는 그런 입법부로서 우선 부끄럽고 어, 우리의 책무와 사명을 다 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죄송하다는 그런 마음이 먼저 앞섭니다. 정치권은 개호각성하고 지금이라도 잘못된 협상 인정하고 고백하고 다시 검역 주권과 건강권을 되찾아오는 그런 결단을 빨리 내렸으면 합니다. 우리 국민들, 젊은 세대들 자랑스럽고 감사합니다.
아주 우리 어린 학생들부터 또 어르신들까지 광우병 소고기 앞에서 우리 국민들은 하나다. 이명박 정부가 재협상을 안 하겠다고 하는데 재협상을 하지 않는다면 이명박 정부의 미래가 없다. 아, 그래서 반드시 국민의 뜻을 받아서 재협상하도록 할 것입니다.
그리고 미국에 갔다 와서 하는 말, 쇠고기를 안 사먹으면 된다, 된다, 된다고 말을 하는데 이게 과연 대통령으로서 할 말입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른두 살 대치동 학원 강사입니다. 예! 요즘 시험 기간인데 학생들 고생 많으시죠? 저도 목이 쉬었습니다. 저의 사랑하는 제자들 지금 다 군대 갔습니다. 지금 공부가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명박은 학원 강사를 살려준다고 하지만 저 일억 벌어도 쓰기 힘듭니다. 미친사 니네 처먹어! 내 사랑하는 제자들이 지금 당장 미친소 먹게 생겼다! 내 사랑하는 고등자들이 지금 급식소에서 미친소를 먹게 생겼다! 사랑하는 고등들아! 사랑하는 대등들아! 내 군대가 사랑하는 제자들아! 우리 제대하든 졸업하든 영원히 절대 이 생각 잊지 말도록 하자!
감사합니다. 제가 여기 나온 이유는 바로 저희 학교 급식 때문입니다.
저희 학교 급식은 업체에서 배, 뭐, 재료가 오는데 그 재료가 미친 소면 어떡합니까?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그다 군인 아저씨까지 다 미친 소리 먹고 돼져야 합니까? 저희 어린이와 청소년 그리고 군인 아저씨 살려주십시오!
뭔가 거꾸로 과거로 가고 있는 느낌도 들고요. 저도 그냥 정치에 관심이 없거든요. 근데 지금 대통령님한테 고마운 게 처음으로 제가 정치에 관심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
소수를 위해서 다수를 포기하는 게 당연하다는 식의 정책이 진행되는 게 조금 이해가, 마음 심정적으로 너무 이해가 안 되고, 그게 과연 본질에 가까운 건가, 인간이 정치를 하는 목적이 진짜 그게 맞는 건가.